아침에 조식이 너무 맛있다 그래서 기대하면서 올라왔어요. 엄청 많이 가져왔죠? 진수성찬이에요, 진수성찬. 포커스가 나간 줄도 모르고 계속 밥을 먹었어요. 기찻길에서 만난 강아지 너무 귀엽죠? 어디서나 하바나는 들리네요. 엄청난 노래예요. 너무 더워서 스타벅스에 들어왔어요. 근데 피지오는 없다고 해서 그냥 홍차랑 남편은 아메리카노 먹고 있어요. 커피를 다 마신 후에 시티투어 버스 타러 왔어요.
2층으로 갈 거지?
한국어 설명도 해줘서 돌아다니면서 어떤 건물이나 어떤 장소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잖아. 나 화장실 갔던 데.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맞다, 맞아. 저기 십자가도 있어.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버스 투어 후에 피자 포피스라는 식당에 왔는데 요즘 하노이에서 엄청 뜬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어 메뉴판도 있고 주문도 한국어로 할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맛있겠다. 냄새 장난 아니야.
옆 테이블에 애기가 있어서 계속 울어가지고 좀 신경 쓰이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나도 이거부터 먹어봐야지. 냄새도 좋다. 음.
이곳은 캠트랑틴이라는 베트남 국민 아이스크림 파는 곳이에요. 약간 우리나라 80년대 아이스케키 파는 느낌의 아이스크림 전문점이라고 해야 되나? 맛은 분명히 바닐라 맛을 샀는데 <laughs> 바닐라 맛이 안 나요.
동영상이지. 동영상이지.
진짜 거북이가 나왔을 것 같아요. 온종일 돌아다니다가 너무 더워서 수영장에 올라왔어요. 옥상에 있는 수영장인데 그게 크진 않지만 사람이 없어서 되게 좋고 갑자기 해가 떠가지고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해가 안 떠도 더운 하노이예요.
개판이다, 개판이야.
저녁을 먹으러 맥주거리에 가는 길에 괜찮은 스파가 보여서 들어왔어요. 이번에 베트남 여행에서 너무 마사지를 많이 받고 싶었는데 몸이 너무 안 좋은 관계로 전신 마사지는 못 받고 발 마사지만 한 번 받고 돌아왔어요. 너무 아쉬워요.
둘 다 얼굴이 엄청 빨개.
너무 시원한데?
응, 그치.
다음에는 꼭 많이 받아야지.
ôi giời ơi.
여기가 그 유명한 맥주거리예요. 사람이 엄청 많고 그냥 외국인도 많고 베트남 사람도 많고 돌아다니다 보면 한국 사람이 대부분인 것 같은 느낌? 작년이랑 똑같이 짠내 투어에 나온 곳에 다시 왔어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오늘 엄청 빡빡한 하루를 보내고 코난을 보면서 마무리를 해봅니다. 잘 자요.
Finding life along the